안녕하세요. 옛 성현들의 말씀과 전통 예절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예도 중에서 인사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을 보시기만 하시면서 구독 신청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붉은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에 이 채널에서 상대편에 대한 공경을 나타내는 기초적인 예절로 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러나 현대사회를 살아가다 보면 절을 할 수 없는 장소이거나 여건이 못 되는 경우가 엄청 많죠. 이럴 때는 과연 어떻게 인사를 해야 할까요? 그래서 지난번 절하는 방법에 이어 오늘은 이동할 때나 앉아 있을 때 계단 등에서 인사하는 방법과 이렇게 인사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알아본 남자가 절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시려면 우측 상단 자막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절하는 방법이나 손의 자세는 남녀가 각각 다르다고 했죠. 그래서 또 여자가 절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서도 따로 올린 바가 있으므로 여자가 절하는 법을 보시려면 지금 다시 우측에 보이는 자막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고로 우리나라를 동방예의지국이라 하였지만 지금은 서양식 악수로 대신하여 우리의 인사법을 잊어버렸지만 아무리 세월이 변해도 인사는 사람의 일이요 사람을 섬기는 일이니 우리의 인사법을 익혀서 결의 예도를 바르게 이어나가야겠죠. 그럼 이러한 예도 중에 먼저 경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경례는 섬살이, 입식생활이지요. 섬살이에서의 인사 방식으로 입식생활에서 하는 업례의 현대적 변용절이라고 할 수 있죠. 한복을 입고 경례를 할 때는 반드시 공수해야 되고 양복을 입었을 때도 조직생활이나 제복이 아니면 공수하고 경례해야 공손한 경례가 되죠. 오늘날의 혼인예식장에서 신랑 신부의 맞절, 상가에서의 영좌에 대한 경례, 제일회나 추모의식, 묵념이죠. 이런 등에서 신의에 할 때도 경례를 하게 된답니다. 그렇다면 인사는 왜 하게 될까요? 굳이 물어보는 자체가 이상하죠. 인사란 말 그대로 사람 인자, 일 또는 섬길 사자로서 사람이 마땅히 하여야 할 일이요, 사람을 섬기는 일을 의미한답니다. 따라서 인사란 사람 일의 시작이며 끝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사람의 일 중에 가장 으뜸이랍니다. 또한 스스로를 낮추며 남을 높이는 인사를 통하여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럼 인사는 어떻게 할까요? 이걸 성년들께서는 인사하기 바로 전의 바른 자세로 구용태라고 부르는데요. 먼저 표정은 부드럽고 밝게 하고, 두 번째로 시선은 존경심과 애정 어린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면서 해야 되죠. 그리고 세 번째로 고개는 반듯하게 들고요. 네 번째, 턱은 자연스럽게 당기며, 다섯 번째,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자세로 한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무릎과 등, 허리는 곧게 펴고, 일곱 번째로 입은 다소곳이 다물고, 여덟 번째로 양손은 둥글게 지어 바지 옆선에 붙이는데요. 이때 여자는 공수 자세를 취하는데 오른손으로 왼손을 살며시 잡고 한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로 팔꿈치는 서로 붙이고 양발의 각도는 삼십 도 정도로 벌린답니다. 또 다른 인사할 때의 바른 자세로는 사박자 인사가 있다는데요. 내가 먼저 상대를 바라보면서 밝은 표정으로 큰 목소리로 인사를 하고요. 상황에 맞게 정성을 담아서 인사의 사박자에 맞추어 인사합니다. 하나에 숙이고 둘에 멈추고 셋, 넷에 천천히 허리를 들게 되죠. 네 박자가 끝날 때 반드시 서 있답니다. 허리부터 상체를 숙이며 상황에 맞는 각도로 허리를 굽히며 인사말을 덧붙여야죠. 굽히는 속도보다 일어나는 속도가 늦어야만 보다 정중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장소별 인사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먼저 서 있을 때입니다. 사무실 안에서나 사무실 출입 시 또는 어르신 앞에서 어른을 맞이하고 배웅할 때인데요. 출입구에서 통행에 불편을 주지 않을 정도로 약간 비껴서서 아까 말한 인사의 사박자에 맞추어 인사를 합니다. 경례는 평경례 약 삼십 도 정도를 합니다. 상황에 맞는 인사말을 들릴 수 있도록, 그러나 너무 커서 신뢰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런 말 등등이 있겠죠. 그리고 실내나 길에서 걸어갈 때 인사법인데요. 상대방과 이, 삼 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인사를 해야 하고, 또 상대를 향해 기본 자세를 갖춘 후에 해야겠죠. 그리고 또 윗사람인 경우에는 윗사람이 지나간 후에 움직이는 것이 예의랍니다. 또 상황에 맞게 또렷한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라고 분명히 들리도록 인사를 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계단에서 만났을 때는 계단에 발을 올리기 전 두 발을 가지런히 모아서 예의를 갖춰야겠지요. 좁은 계단에서는 옆으로 약간 비껴선 후 목례 한 십오 도 정도 인사를 한답니다.
어른이나 선생님일 경우에는 지나가신 후에 움직이는 것이 예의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앉아 있을 때는 사무실에 손님이나 지인이 들어오시는 걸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해야겠죠. 물론 단체 생활에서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고요. 허리를 곧게 펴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허리와 고개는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굽혀 한답니다. 그리고 또 상황에 맞게 또렷한 목소리로 분명히 들리도록 인사를 해야겠죠. 그리고 실내에서 다른 사람을 바쁘게 지나가야 할 때, 이때는 앞서가는 분 오른쪽 어깨 이, 삼 보 뒤에서 실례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면서 지나가고요. 오른쪽을 조심스럽게 지나치면서 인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사를 한 후에는 바쁘게 지나가야겠지요. 그리고 인사하는 시기는 일반적으로 인사 대상과 방향이 다를 때는 삼십 보 이내에서 한다는데, 가장 좋은 시기는 육 보 정도 앞에서 그때 방향이 마주칠 때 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 또 측방이나 갑자기 만났을 때는 즉시 해야겠죠. 그때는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상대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상대가 보든 말든 그 자리에서 인사를 하고 가까이 마주칠 때 다시 한번 인사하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잘못된 인사법입니다. 이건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건데요. 얼굴을 계속 빤히 보고 하는 인사입니다. 어떤 이는 서서 인사를 할 때 얼굴을 들고 상대방 얼굴을 빤히 보면서 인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인사는 크게 잘못된 것이랍니다. 인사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얼굴을 존경심과 애정 어린 눈으로 보고서는 그 다음 허리와 머리는 일직선으로 동시에 굽히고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바른 인사법이랍니다. 다음으로 나쁜 인사법은 너무 급하게 하는 인사법인데요. 서서 인사를 할 때 허리를 너무 빨리 굽히고 곧바로 급히 일으키는 것은 인사법에 어긋난다고 하죠. 인사를 너무 빨리 해서 머리카락이 바람에 흔들리면 옳은 인사가 아니겠죠. 적당히 천천히 허리를 구부리고 천천히 일어난 것이 바른 인사법이랍니다. 다음으로 자전거나 오토바이, 승용차를 몰고 가면서 하는 인사 방법인데요. 어떤 사람은 자전거나 오토바이, 승용차 운전하면서 손을 흔들면서 옆을 바라보고 인사하는데요. 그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할 수 있겠죠. 잘못하다가 전봇대에 부딪히면 큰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따라서 꼭 인사를 하려면 자전거나 오토바이, 승용차를 적당히 멈추고 하차하여서 보도에 계신 어른께 인사를 올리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지나가면서 고개를 숙이고 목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 그 이것이 가장 나쁜 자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뒷짐을 지고 하는 인사랍니다.
어떤 사람은 서서 인사를 할 때 손을 몸 뒤로 하여 뒷짐을 지고 인사하는데 이건 너무나 예의가 없답니다. 그렇게 하면 인사를 하고도 버릇없는 사람이라고 욕을 먹는데요. 인사는 항상 바른 자세로 시작하고 정중히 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또 인사를 생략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는데요. 이럴 땐 인사하지 않는 것이 불편하다면 아무 말 없이 그냥 목례만 하면 된답니다. 예를 들면 인사받을 사람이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있거나 위험한 작업 또는 힘든 작업, 복잡한 계산을 하고 있을 때는 생략하도록 하는데요. 또한 상사의 결재를 받고 있거나 주의를 받고 있을 때 또는 중요한 상담을 하고 있을 때, 회의나 교육 중에는 아는 사람일지라도 인사를 생략하고 그냥 목례만 하고 지나가면 된답니다. 오늘은 우리가 절을 할 수 없는 경우 인사하는 방법과 자세, 태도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땠나요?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내 마음을 전하는 인사는 무엇보다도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인사가 중요하죠. 늘 마음을 꼭 담아서 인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